어떻게 스코어는?
풀백 아까 레프트 풀백 잘하고 있는데 씨 왜?
야, 수비 들어가 빨리. 현직이랑 다. 야, 준호도 저 수비 들어가. 준호도 수비 들어가.
아니야, 두 명뿐이 없어.
넘는 거 봐, 넘는 거 봐.
해해해. 나이스. 어, 좋아.
빨리 잡으라, 잡아, 빨리 잡. 골 나와 있잖아. 빨리 잡으라.
이거 너 어디서 집어온 거야?
도와주러 가야지. 아무도 없어.
너 어디서 가져왔냐고.
올라, 올라, 올라.